뒤에 있는 샘물이 맞나 봐.
애들아, 여기는 몰디브야. 오늘은 모히또 한잔하러 왔어. 여기 대박 신비한 샘물이 있다고 해서 가보려고. 신비한 샘물까지 가는데 내 무릎이 남아나지 않을 것 같아. 힘내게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줘. 그럼 이따가 봐. 애들아, 뒤에 보여? 어, 저 뒤 밀림에 신비한 샘물이 있어. 얘는 여기 가이드야. 인사해. 집 김할매가 물 한 잔 먹고 이십 대로 나타나서 깜놀했잖아. 나도 변신해서 놀래켜줄 거야. 그럼 이제 가볼게. 얘들아, 내 뒤에 저거 보여. 여기 조심해야 돼. 현실에서 볼 수 없는 것들이 여기 약수를 지키고 있어. 저게 날 쫓아올 줄은 몰랐네. 그래도 샘물은 꼭 찾을 거야. 너무 스릴 넘치고 재밌어. <laughs> 겨우 도망쳐 왔어. 여기서 저승사자 바로 만날 뻔. 데몬헌터스에 나오는 저승사자면 만나도 좋긴 한데.
대박! 뒤에 있는 샘물이 맞나 봐. 근데 저 괴물 피해서 어떻게 들어가지?
얘가 뭐라고 했지? 그냥 달리래. 이 샘물 미쳤어. 젊어지는 게 아니라 조상이 리셋됐어. 지금 증조 할머니도 걸그룹 데뷔 가능. <laughs>